안녕하십니까, 스위머 팝입니다. 집에서도 캠핑 느낌을 느끼기 위해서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. 아이고, 붕어빵에 한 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게 2,000원에 3개인데 마지막이라서 6마리를 주셨습니다. 제가 금주하면서 좋은 점을 며칠 전에 알았습니다. 저도 모르고 지내다가 새롭게 발견했습니다. 이거는 유튜브에 금주 장점, 금주하면 좋은 점 해도 아마 안 나올 겁니다. 제 예상으로는. 뭐냐면은 술을 마실지 안 마실지 고민하는 그 에너지를 쓸 필요가 없습니다. 그 에너지 소모가 엄청난다는 걸 제가 알았어요. 그게 매주마다 있기 때문에 주말, 평일 가릴 거 없이 매주마다 옵니다. 예를 들어서 토요일, 일요일 술 약속이 있다. 그러면 금요일에는 마시면 안 되는데 금요일 퇴근하고 나서 아, 오늘 그냥 맥주 한 캔만 마실까? 요런 생각이 스물스물 올라옵니다. 아, 근데 내일도 마셔야 되고 일요일도 마셔야 되는데, 아, 오늘은 진짜 마시면 안 되는데, 그러면서 자꾸 머릿속에 술이 막 떠오릅니다. 그럼 안에서 막 싸워야 돼요. 그 술 생각이랑. 그래서 만약에 안 마시면 다음날 딱 눈 떴을 때 다행이다, 살았다 이러는 거고, 마시면 아, 어제 내가 왜 마셨지? 아, 그러면서 또 후회를 하면서 하루를 시작합니다.
그리고 금토 술을 마시고 일요일 돼가지고 당연히 이제 다음날 출근하니까 금토 마셨으니까 일요일은 쉬어야 되는데 밤에 이제 마트에 장 볼 때 또 막 소주랑 막걸리가 보입니다. 아, 그럼 또 그때 고민됩니다. 아, 한 병만 마실까? 소주 반 병만 마실까? 아우. 이제는 그런 고민들이 없어서 몰랐는데 엄청 진짜 클린합니다, 진짜. 나 자신과 싸울 필요가 없어요. 평일에도 비 오면은 아, 막걸리에 또 뭐 김치전에다가 또 한잔 할까? 요 생각 한번 들면 또 엄청 내 자신과 싸워야 되고, 또 평일에 간혹 일찍 일찍 끝나면 아, 또 한잔 할까? 아, 내일 또 출근해야 되는데 또 싸워야 되고. 생각해보니까 이런 게 이제 없더라고요, 아예. 그래서 그 에너지, 아낀 에너지를 다른 데다가 쓰고 저를 위해서 또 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요새 또 마음 공부를 또 열심히 하고 있어서 아, 아무튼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이거였습니다. 술을 먹고 싶은 그 욕구, 그걸 참는 그런 에너지, 불필요한 에너지 소모, 그런 게 없습니다. 너무 좋아요. 이걸 얼마 전에 주말에 장을 보다가 그 술이 진열된 데를 보고 있는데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. 그 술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게. 그때 딱 문득 떠올랐습니다. 아, 옛날 같았으면은 진짜 뭘 마실지 말지 엄청 고민했을 텐데 이젠 그냥 보고 그냥 지나가는구나. 너무 좋았습니다. 아, 즐거운 주말 마무리 하십시오. 안녕히 계세요.